드라마 효심이네 각자도생이 회를 거듭할수록 재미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효심이 독립을 선언하면서 많은 변화가 시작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난 회 염전무와 그의 무리에 둘러싸인 명희가 꼼짝도 못하고 납치될 뻔하지만 우연히 등장한 경찰들에 의해 극적으로 구조됩니다. 이로 인해 위기감을 느낀 명희는 다른 곳으로 피신할 준비를 할 것 같네요. 하지만 아직은 의천빌라를 떠나지 않고 있는 이유는 효심이 명희를 태호와 이어주어야 하는 전개이기 때문일 거라 생각됩니다. 한편 태호는 효심과 마트에서 장을 보다가 소라와 마주칩니다. 소라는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태호에게 모든 진실을 밝히게 되는데요. 그제서야 태호는 할머니의 실종이 사실은 감금이었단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 사이 신혼여행을 떠난 태민과 수경, 집안이 조용한 틈을 타 태희는 탈출을 감행하게 되죠. 한편 공부를 작파하고 집으로 돌아온 효준을 온 가족이 걱정하는 가운데 미림은 효준을 잡으러 의천빌라로 향합니다. 그리고 효심은 새로운 꿈을 위해 편입 공부를 시작하는데요. 이번 회 무너져버린 태호의 모습에 놀란 효심은 그를 위로해줍니다. 조심스럽게 슬퍼하는 이유를 묻지만 태호는 그저 웃어넘기게 되죠. 신혼여행에서도 내외하며 지낸 태민과 수경은 아슬아슬한 쇼인도 부부의 생활을 이어갑니다. 효도와 태희는 혼인신고를 하기 위해 구청으로 향하고 선순에게 불려가 시집살이를 하게 된 희준은 효심에게 집으로 돌아와 달라고 간청하게 된다고 하네요. 한편 태호는 태산을 명희가 있던 때로 되돌리기 위해 새로운 계획을 짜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